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지난 시간 숭실대학교의 2024학년도 전형계획 및 국숭세단 학생부 교과 전형을 전반적으로 비교해 보았던 것에 이어서 오늘은 국숭세단 라인 중 세 번째로 세종대학교의 2024학년도 수시 전형계획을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세종대학교는 규모도 캠퍼스 크기도 작은 편에 속하는 학교이기는 하지만 호텔 관광 외식 경영학부, 항공시스템공학과 등 세종대학교만이 여러 특별한 학과에서 강세를 보이는 만큼 세종대학교 지원에 관심이 있으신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오늘의 Contents에 주목해 주시길 바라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세종대학교 2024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세종대학교가 2023학년도부터 둘로 양분해 운영하기 시작한 학생부 종합 창의인재 면접형 전형과 학생부 종합 창의인재 서류형 전형이 전형명 변경사항입니다. 2023학년도를 기준으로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의 학생부 종합 소프트웨어 창의인재 전형, 협성대학교에는 학생부 종합 협성 창의인재 전형으로 창의인재라는 명칭이 겹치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 계속 존재했습니다. 또한 2023학년도에 한국공학대학교가 학생부 종합 KPU 창의인재 전형의 명칭을 학생부 종합 창의인재 면접 전형으로 바꿈으로써 전형의 이름이 거의 똑같아졌죠. 사실 세종대학교의 지원군과 한국공학대학교의 지원군이 겹치지는 않기 때문에 핵심적인 이유라고까지는 말하기 어렵겠으나 전형명에 세종을 붙이면서 세종대학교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의 정체성을 더욱 강화하려는 목적으로 보입니다. 학생부 종합 고른기회 전형을 학생부 종합 기회균형 전형으로 변경한 것은 국민대학교, 숭실대학교, 세종대학교, 단국대학교 모두에서 동일하고요. 그리고 해군과의 협약으로 설립된 계약학과인 국방시스템공학과의 신입생만을 선발하는 수시 학생부교과 국방시스템공학 특별전형이 2024학년도부터 수시 학생부종합 국방시스템공학 특별전형으로 변경되었으며 기존의 정시 실기실적 일반학생 전형으로만 모집하던 음악과의 신입생을 수시 실기실적 실기우수자 전형으로도 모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시 실기실적 예체능 특기자 전형에서 무용과 영화예술학과 연출제작 전공의 전형 방식이 일부 변경되었고 학생부 종합 기회균형 전형의 지원 자격에 만학도, 북한 이탈 주민이 추가되며 지원 자격이 확대되었다는 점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료에서 다 선발 방식 변경표 아래 작게 학교생활기록부 진로 선택 과목 반영 방법 및 대학 수학 능력시험 가산점 적용 방식이 일부 변경되었다고 나와 있는데 입학처에서는 거의 눈에 띄지도 않게 작게 써두었지만 해당 변화는 오히려 전형명 변경이나 전형 방식의 일부 변화보다 수험생 여러분께 더 임팩트 있게 다가올 수 있는 변화이므로 학생부 교과 진로 선택 과목 반영 방식 변화는 본격적인 Contents를 통해 수능 가산점 적용 방식 변화 사항은 세종대학교 정시 전형계획 분석 Contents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자료는 세종대학교의 2024학년도 2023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정원 내 전형 기준 모집 인원 취합 및 증감 비교 자료입니다. 우선 실기실적 전형들의 인원 변화는 앞서 말씀드렸듯 음악과에서 정시 실기실적 일반학생 전형으로만 학생들을 모집하다 수시 모집으로도 신입생 모집 인원을 할당함에 따라 수시 실기실적 실기 우수자 전형으로 31명의 인원이 이동하면서 그리고 무용과에서도 수시 실기실적 예체능 특기자 전형으로 선발하던 6명을 수시 실기실적 실기 우수자 전형으로 이동시키면서 발생한 것입니다. 이렇게 예체능 계열끼리 전형별 모집 인원을 계산해보면 대략 합이 맞으니 예체능 계열을 제외하고 이야기하면 학생부 종합전형 내에서는 학생부 종합 세종창의인재 면접형 전형의 인원이 차출되어 학생부 종합 세종창의인재 서류형 전형으로 이동하였으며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의 인원이 증가하고 정시 모집의 인원이 일부 감소한 사항이 있습니다. 이 팀장이 국민대학교 2024학년도 수시 전형 계획 분석 Contents에서 설명해드렸듯 서류만 봐도 학생의 지원 동기, 학창시절 교내 활동, 학업 계획 등이 뚜렷하게 보여서 따로 면접에서 많이 확인할 사항이 없는 학생이 많아서든 평범하거나 조금 괜찮은 생활기록부를 가지고 있는데 면접에서도 큰 활약을 보이지 못하는 학생이 많아서든 자기소개서의 존재가 없다면 면접의 여부가 당락을 좌우하지 않는 케이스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면접 여부에 따라 분리해둔 국민대학교와 세종대학교 모두 면접이 있는 전형은 줄이고 면접이 없는 전형의 비율을 늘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을 확대하는 비슷한 양상을 보인 것이죠. 다만 국민대학교는 올해 자기소개서를 폐지하였지만 이와 달리 세종대학교는 이미 2023학년도에 자기소개서를 폐지하며 학생부 종합 창의인재 서류형 전형 신설을 통해 서류 100% 전형을 확대해 두었기 때문에 국민대학교의 전형별 모집 인원 변화가 더 급격한 편입니다. 수시 모집의 비율이 늘어나고 정시 모집의 비율이 줄어든 것은 2월 인원을 고려한 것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세부 모집 단위별 세종대학교 수시 모집 4가지 전형의 2024학년도, 2023학년도 모집 인원 증감 비교 자료입니다. 보통 논술 전형은 자료에 잘 넣지 않는 편이지만 세종대학교의 경우 논술, 논술 우수자 전형의 비율이 약 13%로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 및 학생부 종합 세종창의인재 면접형 전형과 비슷한 정도이기 때문에 함께 정리해보았습니다. 또 주황색으로 표시한 칸은 2023학년도에는 해당 전형으로 모집하지 않았으나 2024학년도부터 모집을 새로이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학생부 종합 세종창의인재 면접형 전형에서 줄어든 모집 인원이 대다수를 차지하는 모집 단위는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의 학과들입니다. 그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학생들이 서류가 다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최근 대학들이 첨단 기술 관련 학과에 여러모로 투자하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AI나 소프트웨어 관련 학과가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는 대학이 그리 많지는 않다고 할 수 있는데 세종대학교는 2015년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으로 선정되면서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을 신설하여 지금처럼 다양한 전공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공들에 지원하는 거의 모든 학생들이 각 전공 간 차이점을 거의 모릅니다. 컴퓨터공학과의 전공 교육과정만 보셔도 소프트웨어 공학 정보보호 개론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사실 각 전공 간 연계성도 큰 편이죠. 그래서 수험생들은 전공들이 대강 비슷하겠거니 생각하고 경쟁률이 적거나 지난해의 입결 성적을 보고 할만하다는 생각이 드는 모집 단위를 선택하곤 합니다. 그렇다 보니 컴퓨터 AI 관련 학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서류도 수학, 물리, 정보 과목 잘하고 코딩 프로젝트에 열심히 참여해서 프로그래밍 역량을 보여주고 AI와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전반적인 탐구를 하다 그중 특히 관심 있는 인공지능 및 첨단 기술에 대한 탐구로 심화하는 식이 반복되어서 그렇게까지 다르지 않습니다. 이 팀장이 지도했던 학생들이 사례만 돌이켜봐도 A대학에는 컴퓨터공학부, B대학은 인공지능학부, C대학은 컴퓨터과학부 이런 식으로 지원하던 사례가 아주 많았고 정말 특별한 몇몇 경우가 아니라면 좋게 말해서 어떤 전공에든 적당한 전공 적합성을 보일 수 있지만 나쁘게 말하면 별 특색 없는 생활기록부가 되는 것이죠. 즉 이 팀장이 말씀드린 면접에 변별력이 없는 상황 중 고만고만한 생기부의 학생들이 면접에서도 비슷한 말을 해서 면접을 실시하는 전형을 줄인 것이라 보시면 되며 여러분께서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의 전공에 학생부 종합 세종창의인재 면접형 전형으로 지원하시기로 결정한 경우 다른 학과가 아니라 왜 우리 학과에 지원한 것인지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전공들 간의 차이점을 명확히 인지하셔야 한다는 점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 모빌리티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세종대학교 지능기전공학과에 지원하는 학생이라면 자율주행 자동차는 인공지능, 기계공학, 전자공학 등의 학문이 모두 관여하는 첨단 기술의 영역이라 생각하는데 지능기전공학과에서는 융합학문을 폭넓게 배우고 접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특히 무인 이동체 공학 전공이라는 세부 전공이나 스마트 모빌리티 전공 트랙을 통해 학년이 올라갈수록 자신이 원하는 자율주행 분야와 관련한 과목을 이수하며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최적의 학습 환경을 갖추고 있다는 기대감을 표현함과 함께 최종적으로 지능기전공학과의 지능항법 제어 시스템 연구실에서 연구를 진행하면서 현재 사람들이 무인 이동체에 가지고 있는 공포심이나 불신을 해소할 수 있도록 최대한 인간이 판단 시스템과 유사한 제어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면 학과 지원 당위성과 함께 세종대학교 지원 당위성 또한 챙길 수 있겠죠. 원래 더 구체적으로 말할 필요가 있지만 이 팀장이 이해를 위해 간략하게 언급한 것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제학부, 행정학과 등도 학생부 종합 세종창의인재 면접형 전형에서 모집 인원이 줄어들었고 경영학부처럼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의 인원은 1명 증가하였지만 논술, 논술 우수자 전형의 인원이 2명 줄어들어 수시 모집에서 1명이 줄어든 경우는 정시 모집에서 정원 내 모집 인원이 1명 증가했습니다. 숭실대학교 2024학년도 전형계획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웬만해서는 이러한 공식을 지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세종대학교 2024학년도 전형계획에서 주요 사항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주요 변경사항은 학교생활기록부 진로선택 과목 반영 방법이 변경입니다. 2023학년도까지 진로선택 과목이 성취도를 등급으로 변환하여 상위 3개 과목만 반영하던 것을 전 과목을 반영하는 것으로 확대하였습니다. 성취도 A를 1등급, B를 3등급, C를 5등급으로 변환하여 반영하기 때문에 최종 등록자들의 평균 내신 성적이 2등급대에 분포하는 세종대학교에서 진로선택 과목 성취도 B를 받으면 불리해지기 시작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특히나 세종대학교에서는 인문계열 학생들이 과학 교과 성적도 반영한다는 것이 큰 특징으로 유독 인문계열 학생들이 과학 교과 진로선택 과목에서 성취도 B를 받는 경우를 정말 많이 보았기 때문에 세종대학교 지원을 희망하는 경우라면 과학 교과의 일반 선택 과목뿐 아니라 진로 선택 과목 성적 관리에도 신경을 쓰셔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노선을 정한 경우 아직 2024학년도까지는 고려대학교, 서강대학교, 성균관대학교를 제외하고 성취도별 분포 비율을 상세히 살펴보는 학생부 교과 전형은 없기 때문에 국숭세단 라인 학생부 교과 전형을 메인으로 지원하실 계획이라면 A를 잘 주는 과목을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세종대학교는 2022학년도에 기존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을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 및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으로 분리하였다. 2023학년도부터는 이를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으로 다시 통합하였습니다. 2022학년도 세종대학교 입결 분석 Contents에서 소개해드렸듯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는 학교장 추천이 필요하다는 조건만 가져오고 전형 방법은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의 방식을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2022학년도 입결에서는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의 입결을 참고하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주요 변경사항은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운영되던 학생부 교과 국방시스템 공학 특별전형이 학생부 종합 국방시스템 공학 특별전형으로 변경되며 전형 방식이 바뀐 사항입니다. 정원 외 전형이라 원칙적으로는 다루지 않으나 전형에 이것저것 변경된 지점이 있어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전환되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폐지되었으며 내신 성적이 절대적인 중요성 자체는 줄어들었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갑자기 학업 성적이 너무 뒤떨어지는 학생을 뽑을 가능성은 극히 드물고 여전히 생활기록부 평가 요소로서 학업 역량은 중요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나라 해군이 군사력이나 국방 시스템에 관심이 있는지, 그리고 해군이 무기체계와 관련된 제어공학, 기계공학 학습을 위한 전반적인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를 학생부 서류를 통해 총체적으로 평가할 테니 전형의 합격 난이도가 올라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학생부 교과 국방시스템 공학 특별 전형에서는 국가 역사관, 품성, 태도, 성장환경, 표현력, 전문지식 등을 평가했으니 여러분만의 국가 안보 및 역사관 또한 생활기록부에 드러나면 좋겠죠. 정치와 법 과목 수업 시간만 해도 민주주의 정부에 관련한 내용을 배우니 기회는 충분합니다. 아무쪼록 지원 학과에 어울리는 인재를 선별해내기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 더 쉽기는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집 인원이 2명 늘어나면서 1단계 선발 배수는 4배수에서 3배수로 축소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정량적인 교과 성적만 평가하는 것보다 입학사정관이 지원자들이 서류를 하나하나 뜯어보는 데 자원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면접 대상자를 줄일 필요가 있기도 하고, 생활기록부를 보면 이 학생이 목표가 없는데 세종대학교 하면 떠오르는 좋아 보이는 학과에서 지원한 것인지 아니면 군사과학기술 분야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한 것인지 어느 정도 판가름이 날 테니 굳이 애매한 학생을 면접 대상자로 선정할 필요도 없어지겠죠. 세종대학교 2024학년도 전형 계획에서는 1단계 선발 인원이 증가하였다고 나와 있으나 이는 잘못 표기된 듯하고 정확히는 1단계 선발 인원이 120명에서 96명으로 24명 줄어들었습니다. 국민대학교 세종대학교 2024학년도 수시 전형 계획에서 공통적으로 면접을 시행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모집 인원이 줄어들고 있기에 혹시나 면접은 이제 한물 가는 흐름이구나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는 큰 오해입니다. 일단 국민대학교 학생부 종합 국민프런티어 전형은 수시 모집이 28.7%, 학생부 종합 전형이 46.9%를 차지하며 면접이 없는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보다 그 비율이 많습니다. 그리고 세종대학교는 학생부 종합 세종창의인재 면접형 전형이 수시 모집에서 24.7%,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56.1%를 차지하는 말할 것도 없는 메인 학생부 종합 전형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Contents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단국대학교 역시 학생부 종합 DKU 인재 전형을 학생부 종합 DKU 인재 서류형 전형, 학생부 종합 DKU 인재 면접형 전형으로 본격적으로 분리하여 죽전 캠퍼스에서도 면접을 실시하게 됩니다. 상한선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하한선은 정해져 있는 최상위권 및 준상위권 대학 라인과 달리 역량이 비슷비슷한 학생들이 지원하는 국숭세단 라인에서는 자기소개서가 전면적으로 폐지된 만큼 면접이 가지는 영향력이 더 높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추가 합격을 노리고 면접은 적당히만 보고 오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하는 수험생들도 많았고 그 전략이 먹혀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으나 이제는 국숭세단 라인에서 전면적으로 전형 변화를 통해 보다 깐깐한 면접평가 기준을 적용하겠다고 은근하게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적당히가 아닌 120%의 기량을 발휘하고 오겠다는 마음가짐으로 면접 준비에 임하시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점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Contents 또한 세종대학교를 지망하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